회원 여러분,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11월 순복음 실업인 뉴스입니다. 순복음 실업인 선교연합회 임회원들은 지난달 6일 이사장 이영훈 목사를 설교자로 열린 여의도 순복음 춘천교회 창립 10주년과 임직 감사 예배에 참석해 춘천교회를 축복했습니다. 2009년 9월 창립 예배를 드린 여의도 순복음 춘천교회가 창립 열도를 맞았습니다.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이상열 목사는 2004년과 2005년 두 해 동안 실업인 선교연합회 담임으로 사역한 바 있습니다. 연합회 회장단과 회원들은 함께 사역했던 이상열 목사를 격려하고 축하하기 위해 기쁜 마음으로 춘천으로 달려왔습니다. 교회가 시작됐을 때 30여 명이 모이지 않았던 춘천교회는 현재 중형교회로 성장해 지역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날 이사장 이영훈 목사는 부흥하는 교회를 제목으로 설교하며 예수님만 높이고 자랑하자고 당부했습니다.
교회는 기도할 때 부흥하는 것입니다. 춘천교회가 기도하는 교회 되길 바랍니다. 성령 충만한 교회 되길 바랍니다. 목사님 중심으로 말씀에 아멘이 있고 교회 내 사랑의 교제가 있고 십자가의 은혜가 있고 강한 기도의 능력이 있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또 이날 순복음 실업인 선교연합회는 춘천교회의 교회 부흥을 위해 사역 지원금을 전했습니다. 이어진 임직 예식을 통해 이날 춘천교회에는 장로 5명과 안수집사 4명, 권사 4명, 서리집사 15명 등 든든한 재직들이 세워졌습니다. 성회 후에는 안병광 연합회장이 참석자들에게 식사를 대접하며 실업인의 하나됨을 당부했습니다. 춘천과 강원 복음화란 거룩한 꿈을 품고 태동한 여의도 순복음 춘천교회가 지역을 살리는 복음과 축복의 통로로 더욱 힘차게 달려가길 응원합니다. 2019 영적 부흥과 한반도 평화를 위한 기도대성회가 지난달 18일 연합총재 조용기 목사와 이사장 이영훈 목사 등을 강사로 일산 킨텍스에서 개최됐습니다. 오직 성령으로를 주제로 개최된 2019 영적 부흥과 한반도 평화를 위한 기도 대성회는 모든 기독인들의 영적 부흥에 초점이 맞춰졌고 우리 사회의 분열과 갈등 그리고 한반도를 둘러싼 국제 정세 안정을 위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간구했습니다.
선교연합회입니다.
순복음 실업인 선교연합회 임회원들도 예배의 자리에 대거 참석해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에 힘을 더했습니다.
1976년 4월 21일 창설된 순복음 실업인 선교연합회는
일부 교회의 영적 회복과 한반도 평화와 통일을 위한 예배에서 안병광 연합회장이 대표 기도를 인도했습니다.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어떤 항구도 목적지로 삼지 않는 자에게는 바람도 아무 쓸모가 없다 했습니다. 이제는 1천만 기도 용사가 일어날 때입니다. 대한민국이여 일어나라! 대한민국이여 빛을 발하라! 대한민국이여 영적으로 부흥하라!
연이어 이사장 이영훈 목사가 성령이여 임하소서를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며 사람의 방법이 아닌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세상을 변화시켜가자고 설교했습니다.
이 자리에 킨텍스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In our heart,
성령이여 임하시옵소서.
Lord, Holy Spirit, come upon us.
성령이여 임하시옵소서.
Come upon us, Holy Spirit.
모든 문제 해결의 열쇠가 바로 성령 충만에 있습니다.
마다 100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결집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서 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고 오늘날의 대한민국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2부 세계교회 부흥과 선교를 위한 예배에서는 연합총재 조용기 목사가 바람 같은 성령을 주제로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선포했습니다.
이것이 어찌 우리의 힘으로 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세에 이 민족을 사용하기 위해서 높여주신 것입니다.
설교에 이어 참석자들은 한반도 평화와 통일, 세계교회 영적 부흥과 성장, 선교 사역, 한국교회 부흥과 하나됨, 또 다음 세대의 부흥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기도 대성회는 기도만이 영적 위기와 문제 해결의 근본적인 대안임을 재확인한 시간이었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회마다 순복음 실업인 선교연합회 임회원들은 늘 기도회에 함께해 힘을 더했고 이번에도 그 힘을 하나로 모았습니다. 지난 한 달간 실업인 단신입니다. 순복음 실업인 선교연합회 10월 상임위원회 회의가 지난 13일 있었습니다. 정기총회 후 첫 상임위원 모임이란 점에서 이날 회의는 위원 간 상견례를 겸했습니다. 회의에서는 2019년도 연합회 하반기 사역 일정 점검과 연말 이웃돕기 성금과 관련한 논의가 진행됐습니다.
또 선교의 열정을 가지시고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
미용선교회의 아름다운 전통이죠. 제22차 연합결혼식이 10월의 마지막 날 열렸습니다. 미용선교회는 1988년부터 부득이한 사정으로 결혼식을 올리지 못한 부부들을 위해 무료로 결혼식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모습으로 입장한 세상의 신랑과 신부는 주례자인 이영훈 목사 앞에서 세상의 누구보다 서로를 아끼고 사랑할 것을 다짐하며 인생의 힘찬 출발을 다짐했습니다. 연합회 본부에 이어 10월 중 진행된 지선교회별 정기총회 소식입니다.
순복음 실업인 뉴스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